다른 동물에게는 전염되지 않고 돼지과 동물에게만 발생하는 바이러스 질병이 있습니다. 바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입니다.
치사율이 매우 높아서 양돈 산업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병입니다. 봉화군은 양돈 농가의 ASF 감염을 막기 위해 처음으로 드론을 활용한 방역에 나섰습니다. 서희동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방역 드론이 양돈 농가 위로 힘차게 솟아오릅니다. 사람 손이 닿기 힘든 돈사 지붕과 울타리 위 등 농장 내에서 지정된 구역을 날며 꼼꼼하게 소독약을 뿌립니다. 아프리카 돼지열병, 즉 ASF를 막기 위한 방역 작업에 드론이 투입됐습니다. 지난해 12월부터 현재까지 총 21건의 야생 멧돼지 ASF 확진이 발생한 봉화군이 방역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항공 방역에 나선 겁니다. 양돈 농가에서도 드론을 이용한 소독 작업을 크게 반깁니다.
아무래도 공중에서 살포하다 보니까 구석구석 농장 구석구석 안 닿아 있는 부분까지 다 소독을 하게 돼서 저희 돼지를 키우는 양돈주로서 좀 안심, 소독에 대한 안심이 좀 되고.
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 드론 운영팀의 지원으로 펼쳐지는 봉화군의 ASF 항공방역은 이달 말까지 관내 총 13곳의 양돈 농가에서 진행됩니다. 총 25곳의 양돈 농가에서 4만 5천여 마리의 돼지를 사육하는 봉화군은 앞으로 모든 돈사의 항공방역을 주기적으로 펼칠 수 있도록 자체적인 드론 방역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.
원래 처음으로 하는 이제 드론 방역을 농가들이 많은 선호를 하고 또 호응이 좋고 해서 군 자체 예산으로 전량 방역비를 지원해서 예산 확보해서 지원할 그런 계획입니다.
드론 방역은 차량과 사람의 접근이 어려운 곳까지 입체적인 소독을 펼칠 수 있어 ASF 외에도 구제역과 조류 인플루엔자 방역 등 축산 분야에서 다양하게 이용될 전망입니다. 헬로tv뉴스 서희동입니다.